이거 누님 그건데? 이 맵 제일 좋은 게 발전기 무조건 여기부터 돌려야 돼. 아, 배야. 무조건 여기서 돌려야 돼. 여기가 그나마 살인마 좀 따돌리기 좋거든요. 와, 나 들켰다, 씨. 미친, 여길 뒤져? 와, 저길 뒤지는 거 무서워. 쫄어. 와, 나 쫄았어. 뒤지다가 다른 데 가는데 저쪽 불토템 있나봐. 저쪽에. 왜냐면 불토템 아니면 나 계속 쫓아오거든. 그래. 누가 불토템 부수고 있는데 그 불토템 지키면서 그 불토템 부시는 애를 그 근처에서 찾아가지고 한 것 같아. <coughs> 불토템이 아마 저쪽에 있을 거야. 저기 있다. 살인마 저 집에 있는데? 저 집, 저 집. 저 집에 불토템 있나? 뭐야? 일로 오는데? 살인마 일로 오던데? 최대한 풀로만 하고 안 킬게요. 누가 킬 수도 있긴 한데 저희가 불토템 있겠구만. 아, 불토템 여기 있는데? 뭐야? 불토템 여기 있잖아. 지하인데? 야, 여기서부터 오겠다, 이거. 내가 쟤라면. 이거 팍터 캠핑일 수도 있는데. 진짜 잘 생각해야 돼, 이거. 두 가지 해야 돼. 발전기 돌리냐, 저 사람 구하러 가냐.
저 사람 구하러 가자. 구했다. 아, 이쪽 여기 발전 이거 위치 왜 이러냐 이거. 미친 뭐 파져 있어 씨. 살인마가 저 사람을 못 찾았다면 내 쪽으로 올 가능성도 있는데. 다른 사람 맞았고요. 여기 발전기를 안 킬게요. 풀로만 해놓고. 아, 저거 내가 풀로 해놓은 건데 저거 왜 켰지? 아닌가? 내가 한 거랑 아예 다른 건가? 저기 뭐 지나가던데 방금? 여기로 봤어요. 아, 뭐 지나갔어. 이쪽에 들고 올 수도 있겠는데? 아니면 아버지 다시 들어간다는데. 저 누님 칼 찢나봐. 저 누님 구하러 가자. 뭐 무슨 소리 나는데 방금? 이야. 우씨. <coughs> 깜짝이야. 아우. 뭐야, 창문 막혀있었네? 누님 구해주겠습니다. 정말 잘 뛰셔야 합니다.
Oh my shit, 누님. 누님 이제 어쩔 수가 없어. 그 이상은 내가 해줄 수 있는 범위가 아니야 이제. 누님 사요나라. 지금 아오지 옆에 두 개 있거든요, 발전기가. 그러면은 아오지 쪽 두 개를 돌리지 말고. <coughs> 아유, 감기야. 저 뭐야, 뭐 걸려있는데 저 사람? 아오지 쪽 두 개를 돌리지 말고 아오지 없는 쪽을 두 개. 아픈 소리 나는데? 여기 있다, 여기다. 아오지 옆에 두 개 더 있거든 이게. 거라지. 두 붙여져 있어서. 기다려 누님. 내가 구하러 가. 한 명이 발전기 돌리고 한 명이 구하네. 뭔 소리야 이거. 오! 저 사람을 구해 빨리. 그렇지, 구했다. 그리고 쟤는 나 지금 쫓아오고 있어. 야, 여기 막혔어 여기. 아, 망했다 씨. 나 죽었다 나는. 오, 이거 뭐야? 아, 난 죽었다. 난 갔다. 아, 난 갔다. 아, 구해주러 뛰고 와 있었거든. 나 만났어. 이거 나는 못 구하고요. 아, 나는 못 구해 이거. 내가 발소리 잘 들었다면 여기 한 명 있는 거 알고. 보니까 둘이 만나는데 가다가. 아, 나 문 따고 있는 사람 찾으러 갔다. 아닌데. 캠핑하다, 캠핑. 어디야 이거?
저 누님이 날 살려주고 어디로 갔어. 멀리 멀리. 출구 여기는 나 봤거든. 살인마 오나 나한테? 아, 저 누님 구하러 가야 되는데. 자, 힐하고 구하러 가자. 힐하고 3단계 끝나고 구하러 갑시다. 호이! 호이! 근데 한 사람이 구하러 와줘야 되는데 이게 그냥 창문 너무 그냥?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, 누님. 그거 이제 못 도와줘. 누님 알잖아. 우리 끝났어. 저는 죽었고요. 아예 어쩔 수가 없어. 더 한 번 더 사나 근데? 근데 기 많이 빨리 이제 3단계 될 텐데. 아, 한 번 더 사잖아. 아, 솔직히 말하면 이거 이제 3단계 되거든요, 이거. 와, 근데 이제 야, 이제 구석이야, 이제 이것도. 노답이야, 이거. 솔직히 구함과 동시에 이제 바로 죽거든. 바로 요 앞에 있던데, 방금. 요 앞에서 왼쪽 가던데. 이걸 구하러 가자고? 진심 미친 소리야, 이거. 야, 저건 안 된다. 야, 저건 안 돼. 아니야, 저건 안 된다고. 너 죽어, 임마.
아유, 저건 안 된다니까. 아니, 거기서 후레쉬 이렇게 따다닥 하고 있네. 아니, 대놓고 캠핑하고 있잖아. 못 구해 저거. 대놓고 앞에 따다닥 캠핑하고 있는데 저걸 어떻게 구해. 못 구하는 건 빠르게 포기해야 된다. 너 <laughs> 못 구한다고.